천사를 통해 도우시는 하나님. 저 전라남도 신안군에 가면은요, 섬이 무려 1004개의 섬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안군에서는 그것을 브랜드로 삼아서 곳곳마다 입간판을 세워놓기를 천사의 섬이다, 천사섬이다, 이렇게 이름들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섬을 연결하는 큰 대교, 다리를 세웠는데 그 다리 이름도 천사대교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그 지역에 있는 불교계에서 그 이름을 없애라고 하는 이의를 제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유인즉슨 여기서 말하는 천사는 일천사, 즉 숫자를 가지고 그것으로 이름을 만든 것인데, 그 천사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자꾸 성경에 나오는 엔젤, 천사를 자꾸 떠올린다. 그러니까 그 이름을 없애라 라고 이의를 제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천사, 우리는요 숫자 1004만 보아도 엔젤, 천사를 떠올린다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천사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다 천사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천사를 아는 것과 천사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는 것과는 차이가 있죠. 성경에 보면 천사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말씀을 하는데 성경 66권 가운데 34권에서 천사가 등장하고요, 성경 말씀 가운데 천사가 등장하는 말씀이 216번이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에도 천사가 나오고 요한계시록까지 천사가 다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잉태되셨을 때 마리아에게 예수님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수태고지를 한 것도 천사고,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찬송을 부른 것도 천사고, 예수님 40일 금식 기도하실 때 수종을 든 것도 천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여인들에게 처음 전한 것도 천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신 것처럼 다시 오실 것이라고 예수님의 재림을 알려준 것도 천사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먼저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함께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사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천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편 148편 2절에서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이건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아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심으로 뭘 받았어요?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랬어요. 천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천사들은요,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서 2장 11절 보겠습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그랬습니다. 천사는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힘과 능력이 있어요. 세 번째, 천사는요, 그 숫자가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죠? 천만 천사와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만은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셀 수도 없다고 표현할 때 성경에서는 천만이라고 하는 상징의 숫자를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셀 수도 없이 많은 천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 천사는 각자 맡은 직무가 따로 있고 천사의 세계에는 계급이 존재하는데요. 자, 여러분, 천사 가운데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 길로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는 일을 하는 천사가 있습니다. 이 천사는 지성소도 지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지키는 천사가 있는데 그 일을 맡은 천사를 그룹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발음으로는 케라빔이라고 하는데요. 자, 창세기 3장 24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누구요?
그룹들과, 이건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룹이라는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뭐하게 하셨어요? 지키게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지키는 천사가 있는데 그것을 그룹이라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가 있는데 그 천사를 가브리엘이라고 합니다. 자, 누가복음 1장 19절 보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누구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아노라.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를 가브리엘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천사 중에서도 천사 대장, 천사장이 있는데 그는 미가엘입니다. 유다서 1장 9절 보겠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그래서 여러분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 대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들을 하는 수많은 천사들이 존재하는데, 천사가 하는 일은요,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게 천사의 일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는 것이 천사의 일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1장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이 말씀 그대로 화면에 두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섬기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죠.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에는 똑같이 섬긴다라고 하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지만 이 말씀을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다른 단어를 쓰고 있는데, 첫 번째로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할 때 이 섬긴다는 말은 레이투르기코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부린다 이 말입니다. 부린다. 그래서 천사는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두 번째 섬긴다는 말이 나오죠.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라고 할 때 이 섬긴다는 말은 바로 헬라어로 디아코니아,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돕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 천사는 누가 부려요? 하나님이 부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누구를 도와요? 구원받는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을 도와주는 것이 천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요.
당시에 헤롯 왕이 사도들을 죽이는데 야고보를 죽이고 그 다음에 베드로를 죽이려고 베드로를 감옥에다 가둡니다. 이제 내일 날이 밝으면 베드로는 사형을 당하게 돼 있어요. 그 급박한 상황 가운데 교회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베드로를 구원해 주세요 하고 막 기도합니다. 그때 그 밤에 천사가 감옥 안에 갇혀 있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잠자고 있는 베드로를 깨워요. 묶여있는 베드로의 결박을 다 천사가 풀어줘요. 그리고 감옥문을 열고 베드로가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다 인도를 합니다. 그리고 천사가 사라져요. 비몽사몽간에 정신없이 나온 베드로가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천사를 보내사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2장 11절 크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0세기에 위대한 기독교인 의사라고 불리우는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내과 의사이면서 정신과 의사인데, 이분이 20세기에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친 아주 그런 존경받는 분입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분인데요. 이분이 바로 폴 투르니에예요. 이분이 의사이기 때문에 아주 빈민 마을에 들어가서, 할렘가 빈민 마을에 들어가서 선교센터, 의료 선교센터를 세우고 거기서 가난한 사람들을 치료하는 일들을 했었어요. 그런데 한 번은 밤에 전화가 온 거예요. 아픈 환자가 있으니까 좀 왕진을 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소를 적어가지고 왕진 가방을 들고 그 주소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그 집 앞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문이 삐끔 열리는데 험상궂게 생긴 남자가 나오는 거예요. 환자가 있다 그래서 왔습니다. 저는 의사입니다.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내가 전화를 받았고 이 주소인데요. 그런 아픈 사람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라고. 그 문을 쾅 닫아버리는 거예요. 핸드폰이 있는 세상도 아니고 주소가 맞는데 아픈 사람이 없다고 하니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의료센터로, 선교센터로 돌아왔어요. 전화 오기를 기다렸는데 끝내 전화가 오지 않았어요. 며칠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선교센터에서 전도 집회를 열었어요. 동네 사람들 불러 모아서 전도 집회를 했는데 그 전도 집회에 참석했던 한 남자가 전도 집회를 마치고 폴 투르니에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하는 말이, 선생님, 혹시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며칠 전 선생님께서 아픈 사람이 있다고 문을 두드렸던 그 집에 문을 열어줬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아, 네, 기억납니다. 근데 그때 아픈 사람이 없다고 하셨었죠? 네. 그런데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 마을에 마약과 술을 유통하는 갱단 두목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을에 선교센터가 세워지고 당신이 들어와서 사람들 치료하고 복음 전한 이후부터 내 수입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당신이 너무나도 미워서 사실 그날 밤에 조용히 당신 불러내서 몰래 죽이려고 사실은 아픈 사람이 있다고 오라고 전화를 했던 겁니다. 폴 투리네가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왜 저를 그냥 돌려보냈습니까? 나 당신이 혼자 올 줄 알았는데 문을 열고 보니까 당신이 보디가드를 대동해서 같이 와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사람 없다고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더니 아내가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더니 하는 말이, 당신이 그날 밤에 왕진 가방 들고 나갈 때 할렘 가잖아요. 걱정이 돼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했었다고. 하나님, 내 남편 천사를 보내사 지켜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랬더니 그 갱단 두목의 눈에 폴 투르니의 뒤에 서 있는 천사가 보디가드로 보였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주셔서 보이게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영적 세계의 일이에요. 이건 영적 비밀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영적 세계에 눈을 뜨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여러분의 삶에도 이 영적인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들이 만약 믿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며 여러분들은 천사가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같은 유대인 안에서도 천사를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해요. 사도행전 23장 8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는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들은 다 있다 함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은 전적으로 여러분의 몫이에요. 만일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면 여러분들도 역사를 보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도 천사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도 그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천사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은 그 천사를 부리셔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보내사 그 성도들을 도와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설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53절이에요. 같이 읽을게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뭐하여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누구를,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라고 천사를 보내주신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29 나이에 저 강원도 동해시에 개척교회 목회를 시작했다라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그때 그 목회하던 개척교회가 예배당이 작았지만 참 예쁜 예배당이었습니다. 예뻤어요. 예배당이 예뻤고요. 예배당 앞에 마당이 아주 좁았어요. 땅이 별로 없기 때문에 두 사람이 걸어가면 더 이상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좁은 그 예배당이 마당이 있었는데, 거기에 하얀색으로 세멘트 바닥으로 쫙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당 외벽에다가는 꽃을 심어서 예쁘게 화단도 만들어서 예배당이 보면 참 예뻐요. 그리고 이 예배당 우측편에는 바로 붙어서 아파트 대단지가 있고 왼쪽 편은 허벌판이에요. 그리고 그 허벌판을 지나면 이 동네 주민들이 등산을 하는 산이 이렇게 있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예배당입니다. 이렇게 예배당이 있고 아파트 단지가 저렇게 뒤편으로 이렇게 쭉 있고 앞에 이렇게 마당이, 좁은 마당이 있어요. 이 예배당입니다. 제가 여기서 목회를 하는데 예배당이 참 예쁘고 또 이렇게 마당을 제가 잘 가꾸니까 항상 예배당을 이렇게 아름답게 꾸미는데, 그런데요, 참 이 인간들이 참 못됐어요. 죄송하지만 참 인간들이 못됐어요. 여러분, 이 아파트 주민들이 등산 갈 때 교회 마당 앞으로 이렇게 돌면 바로 도로가 있어요. 몇 발짝만 걸으면 도로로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꼭 도로를 놔두고 교회 마당으로 가로질러서 등산을 가요. 근데 괜찮아요. 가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돌아오는 게 문제예요. 등산을 갔다가 산에 진흙을 잔뜩 묻혀가지고 교회 마당으로 들어오는데 꼭 자기 아파트 가기 전에 교회 마당에 앉아가지고, 마당에 보면 조경석 돌 요만하게 있잖아요. 거기 앉아가지고 신발을 벗어서 거기다가 다 때려서 꼭 교회 마당에다가 진흙을 다 떨구고 그러고 가는 거예요. 자기가 묻혀온 신발, 진흙 자기 집에 들이기 싫어가지고 교회 마당에다가 다 떨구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거 제가 맨날 청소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진흙 덩어리 시멘트 바닥에 떨어진 거 빗자루로 쓸면 쓸리는 게 아니라 칠해져요. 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물 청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가난한 개척교회에서 뭘 샀냐면, 여러분 왜 세차장에 보면 그 물 뿌리는 그 살수기 있지 않습니까? 모터 달린 거, 그거를 사가지고 그걸로 매일 오후면 제가 교회 마당 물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오후마다 제가 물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물 청소를 하고 나면 세멘트 바닥이 이렇게 평평치가 않으니까 좀 굴곡이 있으니까 물이 좀 고인 데가 좀 있잖아요. 인간이 얼마나 못됐냐면 그게 물이 고였으면 거기다가 신발 바닥을 다 닦고 가요. 그런 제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동네 주민이 너무 미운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마당으로 들어오는 것도 싫고, 그 오후에 여러분 물 청소하면 할 때 막 이 소리가 나잖아요. 그 소리 날 때 나도 막 욕하는 거예요. 동네 주민들 막 욕하는 거예요.
하루는 그날도 물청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물청소를 하고 있으면 그때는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청소를 하고 있는데도 한 사람이 아파트 쪽에서 교회 마당으로 들어와요. 할머니세요. 제가요, 미워서 쳐다도 안 봤어요. 그냥 물청소만 했어요. 하는데 이 할머니가 제 등 뒤로 지나가다가 이렇게 물어요. 목사님이시죠? 그냥 건성으로 예. 어떻게? 교회가 잘 되시죠? 제가 쳐다도 안 보고요. 건성으로 예, 예. 그랬는데 이 할머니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요. 사람 다니는 길을 늘 깨끗하게 하시는데 안 될 리가 없지요. 근데 그 말이 제 마음에 딱 하고 와닿아요. 사람 다니는 길을 항상 깨끗하게 하시는데 안 될 리가 없지요. 제가 놀라서 그 할머니를 보려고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어요. 교회를 지나가면 허허벌판이라 사람 몸을 숨길 곳이 없습니다. 아무리 오래 걸어도 분명히 다 보이게 되어 있는데 바로 돌아봤는데 없어요. 할머니가 없어요. 제 귓전에 그 소리가 계속 맴돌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나이 30, 이 목회 천연병 젊은 목사가 개척교회를 하는데, 여러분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붙여서 교회를 왜 세웠습니까? 그 아파트 주민 전도하려고 교회 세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파트 주민 전도하려고 교회를 세워놓고는 그 목사가 그 주민들이 미워. 그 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맨날 주민들을 욕해. 주민들이 교회를 와야 되는데 교회 오는 게 싫어. 그래서 무슨 부흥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무슨 교회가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보실 때 이제 목회 시작한 젊은 30살짜리 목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안 됐어서 저를 깨닫게 하시려고 천사를 보내신 거예요.
제가 그 사실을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청소하면서 더 이상 욕 안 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교회가 왜 있습니까? 교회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교회 아닙니까? 주의 종이 하는 일이 뭡니까? 이 마을 주민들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목사가 해야 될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그 주민들 욕하고 미워하고 교회 마당 뜰 밟는 걸 싫어하고, 하나님, 이래서 어떻게 교회가 되겠습니까? 그 주민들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이 깨끗하게 닦여진 길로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마당 밟게 하여 주시고, 교회 마당만 밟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뀐 거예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뜰만 밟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이 예배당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막 동네 주민들이 막 예배당으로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1장 14절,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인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심이 아니냐. 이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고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대로 기도한다면 여러분들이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